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지금 플라워 카페랑 꽃집을 같이 운영하시면서 이렇게 힘든 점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혼자서 일단 운영을 하셔야 되고 카페에도 뭔가 많은 일들이 있을 거고 꽃도 꽃시장도 <laughs> 갔다 오셔야 되고 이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거기에 플러스 엄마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엄마고 그리고 꽃시장이 <laughs> 꽃시장이 너무 멀어.
어, 눈물이 날 것 같은데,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 모든 걸 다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이 혼자신데 몸은 하나인데.
어, 맞아요. 근데 좀 하루하루 퀘스트를 깨는 느낌으로 하루하루 이게 좀 쫓기는 느낌으로 아직은 살고는 있는데 다 잘하고 싶은 욕심이 제일 문제인 것 같긴 해요.
음, 음. 아, 어, 네.
그래서 항상 몸이 조금 힘들고, 어, 뭐 카페 메뉴 같은 경우도 디저트도 다 납품을 받으면 되지만 뭐 카페만의 시그니처 디저트가 있으면 좋겠고 해서 그 메뉴를 배우러 다니고 또 그걸 만드는데 또 시간이 드는 게 사실이고 꽃도 배송을 시키면 되지만 아직은 내 직접 봐야 마음이 놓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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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또 있으면, 음, 음, 음. 아, 음, 직접 보고 싶고. 음, 음, 음,
가장 큰 건 이제 애기. 딸이 이제 십구 년생이니까 유치원을 다니는데 아이를 이제 남편이 많이 케어는 하지만 딸이라 그런 것도 있고 아직 엄마의 손길이 많이 필요하기는 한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카페랑 꽃집을 같이 하면 오픈 마감 시간을 좀 더 확실히 지켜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요.
음, 음, 그쵸.
꽃집은 조금 예약 손님에 한정되어 있으면 유동적으로 문을 닫고 들어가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카페는 손님이 이 시간부터 이 시간까지는 열려있다 생각하고 오시기 때문에 항상 그 시간을 지키다 보니까 몸도 조금 힘들기도 하고 그 시간을 지키고 다음날 새벽에 꽃시장을 가려면 이제 그게 또 피곤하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이 많이 힘들기는 한 것 같아요.
운영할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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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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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제가 그걸 느꼈던 거는 큰 결심이 필요한 시점이 온 것 같다.
맞아요.
누군가 영입을 <laughs> 영입, 영입을 해야 될 시기가 왔다.
어, 그래서 이렇게 사주 보러 온 느낌이에요. 약간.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도 몽소가 지금 저희는 식구들이 있잖아요.
아, 네.
저희도 처음부터 이렇게 풀타임으로 정직원 친구를 이렇게 영입, 영입하기는 힘들었고 조금씩 조금씩 파트타임 해주시는 이렇게 가족들을 이렇게, 어, 데리고 같이 하다 보니까 어느덧 같이 정직원으로 고용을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점점 매출 규모가 늘어나는 거야. 왜냐면 그 시간에 단순히 집에 가서 낮잠 자야지 이게 아니라 난 다른 거를 기획할 수 있고 다른 사업을 더 늘켜나갈 수 있는 그 시간이 필요한 거거든요, 우리는.
아,
근데 그냥 나 혼자서 나 이건 내 손에 거쳐야 돼. 이 꽃은 내가 봐야 돼. 내가 그 색감이 <laughs> 맞는지 봐야 돼. 그런 주의로 계속 가다 보면 그냥 딱 거기서만 머물게 돼요.
근데 몽소가 그냥 단순히 매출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계기가 그건 저희 몽소 식구들이 생기면서였어요. 왜냐면 내가 일이 들어와도 나 혼자 있어서 안 돼 이렇게 포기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 무의식 중에. 근데 저희를 같이 하는 저희 식구들이 있으니까 저는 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저희 심지어는 저 몇 달 전에 저 샤, 샤넬 행사 요즘 하잖아요.
어, 네.
근데 샤넬 행사 갈 때 우리 우선 실장님은 <laughs> 그때 당시에 로저드비랑 타사키 브랜드 두, 두 개 브랜드의 그 백화점에, 백화점 앞에 놓는 하이피스들을 다 직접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 실장님은 거기가 있고 저는 샤넬가 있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몇 가지 기업체 것들을 다 캔, 컨트롤 했단 말이에요.
네네네. 음, <gasps> 음, 대단하시다.
근데 이게 저희도 물론 작년, 재작년에 시행착오를 많이 겪긴 했지만 뭐 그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런 게 무섭다고 그래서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아쉽다. 예.
맞아요.
왜냐면 또 대표님은 대표님이 하고자 하는 게 난 그냥 요, 단순히 요것만 그냥 할 거야 이게 아니라 뭐 사업을 하고 싶잖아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네, 맞아요.
예, 뭔가 사업, 꽃 사업을 하고 싶다 이런 목표가 있으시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식구들의 역할이 너무 중요하다. 저희가 말하는 식구는 이제 저희와 함께 일을 하는 저희 몽소 식구들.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좀 결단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꽃 사입도 가야 되고, 어, 디저트 배우러도 가시고 막 이렇게 하시는 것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내가 여기 있어야 되기 때문에 못 가고 뭘 선택을 못하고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아쉽다는 거죠.
하나는 뭐 과감히 포기하고,
네, 그런 게 필요하거든요. 나를 대신해서 프롬시아를 맡아줄 누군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대표님이 여기를 일 년 넘게 운영하시면서, 어, 프롬시아가 어떻게 운영되어 가고 주로 고객층은 어떻고 이런 특징, 특징들, 그 꽃은 어떤 식으로 이게 소비가 되는지 그런 패턴들이나 이런 게 이제 파악이 되셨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충분히 누구와, 누구를 함께 할 수 있는 그게 돼요. 그러니까 제 이야기는 뭐냐면 내가 여기 업무도 아직 되어 있지 않은데 누군가를 데려오면 생각보다 많이 버벅거리고 나도 온전치 않고 이렇기 때문에 좀 시행착오가 되게 크거든요.
아,
근데 대표님은 그게 좀 되셨기 때문에 누군가한테 일을 좀 맡기고 하기가 수월할 정도의 수준은 된다고 생각해요.
음,
저도 딱 요 시기 때 시작했어요.
아,
꼭 이 안에서만 매출을 일으켜야 된다는 생각을 지금 안 하시는 것 자체가 그 순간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예, 뭔가 해야겠다는 것 자체가 그 시간이 필요한 건데 그게 정, 정말 커요.
음.
한 달에 그 금액이 월급으로 이렇게 지불, 지출이 된다는 게 사실 되게 결단하기 좀 어렵기는 해.
어, 맞아. 근데
작게 작게 시작해 보세요. 그러니까 꼭, 네, 그렇게 시작해 보세요.
파트타임 컨디셔닝 해주는 치, 친구.
음, 그러면 그분이 분명히 컨디셔닝만 처음에 했는데 이분이 컨디셔닝 해주는 것만으로도 매출이 다른 매출이 뛴다는 걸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그러면 시간이 늘어나고 어, 한 명이었는데 두 명이 되고, 그러니까 뭐 꼭 이분을 풀타임으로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한 친구 그렇게 하고 한 친구 또 다른 타임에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해보시다가 아 뭔가 이 사람이랑 나랑 너무 찰떡으로 성향도 맞고 일을 하면 너무 시너지가 난다.
맞아요.
그럼 그때는 정직원에서 우리 한번 열심히 해보자 해가지고 할 수도 있는 거고. 여기가 꽃 매출보다 카페 매출도 꽤 되잖아요. 그러니까 네.
제가 실제로 두드려 보니까 딱 오십 대 오십이더라고요.
아 반반이라고.
저는 꽃 매출이 훨씬 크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근데 순이익으로 따져보면, 순이익으로 따지면 절반이에요.
음, 순이익으로 따져보면 음, 그러면 그래도 반반은 무시 못하는 거잖아요.
반반. 네, 그래서 못 놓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근데 그러면 아니면 그러니까 간단한 다발 만드는 정도만 가르쳐주고 뭐 바- 다발 말고 다른 상품들은 미리 그냥 대표님 만들어 놓고 가거나 그러니까 그 정도만 하고 그 정도만 케어해줘도 카페 매출을 좀 더 안정화시켜서 그 고정으로 인력을 배치를 하고 그러면서 뭔가를 해도 되지 않을까.
<laughs> 맞아요. 어. 네. 음,
이- 여기서 얽매여 있어야 되는 이유 중에 큰 게 카페 아니에요? 이거 이 고정 이 시간.
맞는 것 같아요.
네.
이것저것 제가 욕심이 많고 했는데 좀 생각이 정리되는 것 같긴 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진짜 크잖아요. 뭔가 탁 트이면서 부럽다. <laughs> 나도 이러고 큰 샵을 운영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너무, 너무 사실은 힘, 힘들긴 하지만 제가 플라워 카페가 마냥 어 뭐 마냥 장점만 있고 마냥 단점만 있는 것도 아니지만 주변에 다른 선생님들도 말씀하신 게 처음 꽃집을 시작하면 생각했던 것만큼 매출이 나오지 않고 꽃이 매번 시즌이 아니다 보니까 좀 매출이 들쑥날쑥 하잖아요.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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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카페를 같이 하면 그게 보완이 되더라고요.
음. 그 이야기도 진짜 하시더라고요. 그 말씀.
네, 그래서 꽃이랑 카페랑 비수기와 성수기가 아예 반대다 보니까, 그러니까 꽃이, 네, 그래서 이제 조금 생계, 저처럼 생계로 하시는 분들은, <laughs> 네, 생계로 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의 꾸준한 매출이 필요로 하, 하시다면 추천을 드려요.
네. 음, 어, 꾸준하게 뭔가, 음. 아, 다 생겨줘. 다 생겨줘. <laughs> 예, 예.
근데 필수는 튼튼한 체력.
어, 체력, 체력.
<laughs> 튼튼한 체력을 무조건 갖고 시작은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좀 겁없이 시작해서 몸이 많이 조금 아프, 아프기도 하고 망가지기도 했지만 지금 다시 이제 건강을 위해서 운동도 하고 있는데 튼튼한 체력과, 네, 그거는 정말 필수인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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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체력을 준비하고. 음, 네. 그래서 만약에 플라워 카페를 생각하시면 저는 이 구조나 이런 것도 되게 잘 레이아웃이라고 하나요? 되게 좋고 이 고객님 앉으신 테이블 간격이나 이런 것도 되게 딱 적당하고 예쁜 것 같아요. 가운데 이런 거 있는 것도 좋고 한번 오셔서 예, 보시면 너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플라워 카페를 꿈꾸시는 우리
어, 제가 도움을 드릴 수만 있다면야, 뭐, 언제든 오셔도, <laughs> 네,
어, 그래서 저희 몽소 유튜브 보고 왔다고 하시고 우리 꽃님 여러분들 <laughs> 꼭 찾아와 주세요.
네. <laughs> 알려주세요. 네, 알려주세요.
예, 여기 예쁜 대표님도 뵙고 네, 예쁜 <laughs> 카페도 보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네.